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아시죠? 여기에 HOLIT 홀릿 또 한 번씩 꼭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트로피 리그가 또 초기화 돼가지고 저 트로피 제대로 올리지도 않는데 스타포인트 일단 4700개 정도 그냥 꽁으로 생겼어요. 또 일단 받아주고 스타포인트 어우 쓸데도 없이 늘어나가지고 그리고 이번에 점검을 잠깐 했는데 드디어 이 개꿀잼 신규 모드인 바스켓브롤이 정식 이벤트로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신규 이벤트까지 하루 지나면은 아마 제가 보기에는 뭐 발리브롤이라든지 트로피를 잡아라든지 뭐 이런 모드들이 로테이션을 돌아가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가장 먼저 바스켓브롤이 나왔습니다. 개인적으로 세 가지 신규 모드들 중에서 이게 제일 재밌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 나왔으면은 완전 홀참치거든요. 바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가자! 일단 깔끔하게 랜덤 큐로 들어왔고요. 오케이, 우리 팀 엘프리모 있어 좋아. 이게 엘프리모랑 프랭크가 개인적으로 이 모드에서 좀 좋은 것 같아가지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 3인 큐인가 근데? 피해주고 오케이, 제시 가볍게 피해주고 야, 제시 왜 이렇게 잘 써? 잠깐만. 잠깐만. 엘프리모 엘프리모 엘프리모. 오야, 걸렸다. 이렇게 엘프리모 잡아주고. 야, 나 녹는데? 잠깐만, 비야 좀 맞춰봐라. 안돼, 슛 들어온다. 야, 슛. 오! <laughs> 맥스가 슛을 굉장히 신중하게 쏠라 그러네. <laughs> 슛을 함부로 날렸고요. 오케이, 일단 들어가서 아우, 야, stun, stun, stun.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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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니? 와, 잠깐만. 야, 스턴 걸었는데 이거를 슈팅을 한다고? 아, 안 좋은데 이거. 잠깐만, 일단 엘프리모한테 패스해놓고. 오케이, 일단 제시 포탑도 깔려가지고. 야, 2인궁, 2인궁. 아우, 야, 맥스 잘한다. 아, 야, 이거 너무 아픈데? 자, 이거 10점까지 있기 때문에 기회는 아직 많아. 오케이. 야, 이거 일단 제시 잡아야 되는데. 아우, 야, 얘 잡자, 얘 잡자. 야, 맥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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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스. 야, 맥스, 야, 맥스 뭐야? 야, 맥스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뭐야? 야, 나 그냥 눈앞에서 슈퍼플레이 구경했는데? 잠깐만, 이거 일단 안 좋고요. 아, 야, 엘프리모 들어가자, 들어가자. 야, 일단 이거 걸고, 오케이. 와, 피했어, 이거 또. 아, 잠깐만. 야, 슈팅할 수 있냐? 슈팅할 수 있냐? <laughs> 엘프리모. 아, 잠깐만. 아, 슈팅, 슈팅. 슛! 넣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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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다. 제발 들어가라. 제발 들어가라. 아, 까비 이게 안 들어가. 아, 회심의 일격이었는데 이게 안 들어가 준다고? 아, 잠깐만. 상대 맥스가 너무 잘하거든? 엘프리 좀 잡아봐라. 엘프리모 잡아봐라. 오케이. 엘프리모 잡아봐라. 야, 또, 야, 또, 얘 또 슈퍼플레이 한다. 야, 또, 야, 또. 와, 잠깐, 이거 설마 들어가? 오, 야. 야, 맥스 뭔데? 왜 이렇게 잘하는데? 잠깐만. 일단 이거, 야, 포탑 좀 깨봐, 포탑 좀 깨봐. 야, 내가 이거, 아우, 야, 잠깐만. 아우, 야, 너무 아파. <laughs> 잠깐만. 야, 엘프리모. 야, 상대방 너무 잘하는 거 아니니? 야, 바스켓볼을 오늘 나왔는데 왜 이렇게 잘해? 잠깐만, 이거 잡아주고요. 야, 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 야, 이거를 들어가네. 야, 상대방 이거 굉장한 실력자다. 내가 보기엔 3인 큐거든, 지금. 아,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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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우리 엘프리모 좀 어떻게 해봐. 오케이, 상대방 엘프리모 좀 어떻게 해봐. 오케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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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맞지 말고, 맞지 말고. 오케이. 야, 패스, 패스, 패스. 나한테 패스, 나한테 패스. 엘프리모 어디야? 엘프리모 뭐하니, 뭐하니? 야, 이제 자살골까지 넣고 있네. 가지가지 한다, 진짜. <laughs> 야, 뭐하니, 네. 아, 근데 이게 자살골은 안 되네. 너 유튜브 컨텐츠 찍니? 자살골 안 된다는 거? 아, 전판 우리 팀 엘프리모 너무 핵트롤이어가지고 제가 엘프리모 뽑아왔습니다. 오케이. 엘프리모 어떻게 하는지 제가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로사가 원래 상대방 그 골대에 부시를 깔면은 골대가 사라지는 버그가 있었는데 그걸 패치했다고 해요. 오케이, 패스 좋고, 패스 좋고. 이러면 내가 슈팅? 슈팅? 아, 그렇지, 깔끔. 아, 타라 좀 할 줄 아네. 이런 식으로 바스켓 브롤도 브롤볼처럼 패스가 가능하기 때문에 패스를 잘 활용해줘야 됩니다. 오케이. 그리고 내가 이쪽에서 각 재고 있다가, 각 재고 있다가 패스 넣어주고, 그렇지. 센터 패스 넣어주면은 들어갔죠, 이거? 내가 리바운드, 리바운드. 에, 리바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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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바운드 잡아가지고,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잠깐만. 아, 미안하다. 아. <laughs> 아, 이거는 내가 못했다. 아, 제 실수고요. 오케이. 그리고 그러면 들어가가지고 찍어버리고, 잡아버리고, 나이스. 슈팅까지, 슈팅까지. 잠깐만, 잠깐만. 아, 슈팅이 잘 안 되는데? 괜찮아. 내가 타라 지켜줄게, 타라 지켜줄게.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오케이, 걱정하지 마. 오케이, 찍어주고, 나이스. 가자, 가자. 이번엔 넣자. 넣었다, 넣었다. 오케이. 아, 역시 아래쪽이나 위쪽에서 넣어야 슈팅이 쉽네. 정면에서 넣는 건 진짜 어려운 것 같고, 역시 이렇게 사이드에서 넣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야, 비 너무 아파. 잠깐만. 야, 비 너무 아프다. 타라 패스, 타라 패스, 나한테 패스. 그렇지, 나한테 패스, 나한테 패스. 나한테 패스. 내가 넣을게, 내가 넣을게. 그렇지, 내가 넣을게, 내가 넣을게. 나만 믿어, 나만 믿어, 나만 믿어, 나만 믿어. 오케이. 이거지. 나 이제 좀 슈팅 장인 때려봐라. 나 공찬다. 나 때려봐. 아, 잠깐만. 이러면은 들어가가지고, 우와, 타라 2인궁 뭐야 방금. 아, 3인궁 뭐야. 마지막 슈팅? 아, 슈팅 나이스. 야, 왜 2점이야? 아, 잠깐만. 아, 야, 공슛 때려도 2점이야. <laughs> 아, 나 3점 슛 쏜 줄 알았는데, 아, 2점 슛이었어? 아, 이렇게 되면은 깔끔하게 일단 승리했고요. 우리 팀 잘하는데? 그리고 이제 트로피도 오르거나 내리기 때문에, 아, 정식 모드로 나와서 좋습니다. 너무 재밌다. 이게 탱커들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엠즈도 괜찮을 것 같아서 가져왔거든요. 일단 엘프리모랑 제키 확인. 야, 이러면 좋다고. 야, 제시한테만 맞지 마라, 얘들아. 오케이. 내가 엘프리모 견제해줄게. 얘들아, 야, 다이노 뭐하니? 잠깐만. 야, 다이노 괜찮니? 야, 잠깐만. 아, 야, 야, 님들 뭐하니? 님들. 아니, 님들 뭐해? 아니, 잠깐만, 이거 먹기, 어우. 밀어내고, 잠깐만. 버틸 수 있다. 이거 버틸 수 있다. 아, 내가 다 할게, 내가 다 할게, 얘들아. 내가 다 할게. 힘내자, 얘들아. 얘들아, 이거 잡아, 잡아, 잡아봐라. 아, 잠시만. 야, 우리 팀 너무 트롤인데, 에드거 다이노. 야, 님들 공격해. 야, 공 잡지 말고 님들 공격해. 아, 야, 이거 다이노 또 죽었잖아. 잠깐만. 잠깐만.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오케이. 아, hard carry, hard carry. 아, 혼자 다 한다, 혼자 다. 혼자 다 하는 중, 혼자 다 하는 중. 오케이, 공 뺏기고, 나이스. 아, 혼자 다 했고요. 나이스. 야, 슈팅까지, 슈팅까지, 슈팅까지. 슈팅까지 들어가나요? 와, 이거를 진짜. 야, 나 혼자 다 한다, 진짜로. 와, 잠깐만. 야, 엘프리모 뭐하냐, 엘프리모. 공 잘못 썼고요. 야, 잠깐만. 야, 이거 막아야 돼. 잠깐만. 야, 이거 막아야 돼. 아, 잠깐만. 얘들아, 공격 좀 해, 공격 좀. <laughs> 잠깐만, 우리 팀 괜찮니? 일단 못 넣었어, 못 넣었어. 잡아, 잡아, 잡아. 그렇지. 잡아. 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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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막아야 된다. 아, 제발, 제발. 이렇게 막았고. 야, 님들 공 잡지 마. 야, 니들 공 잡지 마. 야, 니들 공 잡지 마. 공격해, 공격해. 오케이, 공격해, 공격해. 잡고, 잡고. 오케이, 괜찮아. 야, 우리 이기고 있잖아. 아직 괜찮아. 야, 야, 공 좀 그만 잡아라. 그렇지, 그렇지. 패스. 일단 공 걷어내. 야, 공 좀 그만 잡아, 다이노.
<laughs> 공격, 공격, 공격을 하란 말이야, 공격을. 와, 잠깐, 우리 팀 살아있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잠깐만, 야, 다이노 니감 너무 못하는 거 아니야? 핵고수라면 핵고수. 핵고수는 아닌 것 같은데? 야, 애플 잡아야 돼. 애플, 오케이, 잡았고. 잡았고. 나한테 공 패스, 나한테 공 패스. 아, 야, 죽었어. 아, 이거 먹히나? 아, <laughs> 진짜. 야, 이번 경기 답이 없다. 잠깐만, 얘들아. 너 또 어디가? 애들 또 어디가? 야, 너 어디 가는데 그렇게. 아, 너 그럼 죽잖아, 애들. <laughs> 와, 이거 진짜 좀 심각하네. 아, 이번 판 나 진짜 잘했는데. 아, 잠깐만, 아직 기회 있어. 얘들아, 포기하지 마. 얘들아, 공 좀 내려놔. 공 좀 놔. 얘들아, 공 좀 놔. 제발, 공 좀 놔. <laughs> 아, 너무 아파. 야, 너무 아파. 얘들아. 아, 엘프리모. 야, 다이노 어디가? 다이노 어디가? 다이노 어디가? <laughs> 공격을 해, 공격을, 공격을, 공격을 해. 아, 이거 먹히나요? 먹히나요? 아, 일단 살았어, 일단 살았어. 야, 얘들아, 애들부터 잡아. 사람부터 잡아. 사람부터. 사람부터, 사람부터. 일단, 공 걷어내, 공 걷어내. 일단 공 걷어내, 일단 걷어내. 와, 근데 이거 너무, 야, 어디가, 애들 또 어디가? 저 궁 어디다 쓴 거야? <laughs> 아, 이거 먹혔죠? 이러면은, 아닌가, 아닌가? 사람이 아직 기회 있나? 기회 있는데, 이거? 기회 있다, 얘들아, 얘들아, 진짜. 얘들아. 야, 또 다이노 또 너 공주 탈라 그러지. 또 터무니없는 공주 타려고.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넣냐? 와, 이거를 넣었네. <laughs> 야, 이거를 이긴다고, 진짜? 와, 야, 나 정신 나가버릴 것 같아, 진짜. 일단 바스켓볼 15회 승리 퀘스트가 있네요. 이 상태로는 쉽지 않겠는데? 자, 랜덤 큐. 너무 빡세가지고 저희도 팀 큐로 왔습니다. 홀릿군단 만두랑 벤저 데리고 3인 큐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공 어딨냐? 공, 야, 공 패스, 공 패스, 공 패스, 공 패스, 공 패스. 아, 야, 패스 안 되니? 패스. 오, 만두 슛! 잠깐, 내가 리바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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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바운드. 아, 잠깐, 저거 왜 안 내려와? 들어갔어, 결국. 오케이, 나이스. 아하. 아, 애플이만 걸렸고요. 오케이, 애플 잡아주고. 마무리 되겠지, 이거? 오케이, 잡아주고. 오케이, 가자, 가자. 야, 이거 기회 왔다, 기회 왔다, 기회 왔다. 벤저 슛! 나이스! 잘하네. 엘프리모 묶어주고요. 아, 야, 잘 피하네. 아, 마지막 내가 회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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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팅! <laughs> 아, 너무 터무니없었어가지고 좀 민망하다. 아, 창피하네. 슈팅. 전판 상대방 조합이 너무 좋아 보여가지고 일단 가져왔습니다. 오케이, 상대방 3탱이고 이거 저희가 그렸던 그림이거든요. 딱 하드 카운터 치는 느낌으로. 자, 상대방 탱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조합. 야, 상대방 근데 왜 싸우냐 쟤네끼리. 오케이. 자, 엘프리모 잡아주자. 엘프리모 잡아주고, 나한테 패스 준 거야? 이러면은 내가 들어가야지. 오케이, 프랭크 살짝 피해주고, 오케이, 프랭크 밀어주면은 슈팅! 슈팅 나이스! 깔끔하게 2점 성공했고요. <laughs> 상대방 근데 왜 시작하자마자 게임을 제대로 안 하지? 이거 오케이, 조합이 너무 노답이라. 아! 오, 오, 다행이다. 오, 버즈 들어온 거 내가 잘 밀어냈고. 오케이, 이거 잡았다, 잡았다. 이러면 슈팅, 슈팅. 아야, 잠깐만, 잠깐만, 사마야, 사마야, 그 슈팅 뭐야? 뒤로 빼, 뒤로 빼. 3점 슛, 3점 슛, 3점 슛. 그렇지. 아, <laughs> 까비.
아, 내가 3점 슛하라고 뒤로 딱 공 빼줬는데, 아, 이게 안 되네. 이러면 먹힐 것 같은데? 이거 엘프리모 설마 넣겠지? 아, 야, 잘 쏘네. 오케이. 프랭크, 잘 가고요. 프랭크 잘 가고. 야, 잠깐만. 야, 버즈 들어왔다. 잠깐. 잠깐만. 아우, 야. 야, 이거 위험하다. 잠깐만. 이러면 3점슛 먹힐 것 같은데? 수비 되냐? 수비 되냐? 비비. 쏴, 쏴, 쏴. 아, 까비. 오케이. 까비, 까비. 상대방 아깝고요. 겨우 막았네. 오케이. 엘프리모 잡아주고, 오케이. 야, 안 된다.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우, 개 아프네, 진짜. 스턴 언제까지 걸리는 거야, 이거. 이거 우리가 조합을 카운터를 쳤기 때문에 이건 이겨야 된다고, 진짜로 인간적으로다가. 와, 잠깐만. 와, 가젯으로 공 채워서 저렇게 3점슛 쏜다고? 와, 이거 안 좋은데? 잠깐만. 아, 이거 우리 지면 진짜 자존심 상한데, 얘들아. 이건 무조건 이겨야 된다. 잠깐, 이거 다 잡고, 내가 엘프리모 잡을게. 오케이. 엘프리모 잡고. 자, 엘프리모 들어와봐, 들어와봐. 오케이. 들어와봐. 오케이. 아, 잠깐만, 야, 야, 야. 프랭크, 프랭크 줘. 프랭크 줘. 아, 잠깐만. 아, 나 공 잘못 썼다. 아, 나 공 잘못 써가지고 실수했는데. 아, 슈팅, 슈팅. 틈새 공략, 틈새 공략. 아우, 안 되니? <laughs> 야, 이게 안 되네. 아, 지금 우리 3점슛 넣어야 되는구나, 심지어. 이걸 지면 진짜 자존심 상하거든요. 오케이. 야, 잠깐만. 버즈. 잠깐만. 엘프리모 잡아주고. 좋아. 이거 3점 넣어야 된다. 3점 들어가야 된다, 이거. 3점슛 들어가야 된다. 이거 3점슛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진짜 성공해야 된다. 성공해야 된다. 오케이. 토스 나이스. 야, 진짜 이거 못 넣었으면은 질 뻔했는데. 와, 이거 잘 들어갔네. 야, 버즈, 야, 버즈 막아야 된다. 야, 얘들아, 버즈 막아야 돼. 그치? 아, 프랭크, 저리 가, 프랭크 저리 가고. 오케이. 야, 잠깐만. 우리 다 죽었어. 잠깐만. 내가 수비하고, 오케이. 아, 잠깐만. 슈팅 갔어? 안 돼. 아, 어허, 수비 됐고, 수비 됐고. 오케이. 오, 게일 좋아, 게일 좋아. 나이스. 좋구요. 천천히 하면 된다, 얘들아. 천천히. 엘프리모부터 녹일 거부터 녹이면 된다고, 이거. 오케이. 녹일 거부터. 내가 잡아줄게. 오케이, 잡아주고. 좋아. 이런 식으로 가면 되지. 그치? 이게 우리가 조합이 하드 카운터이기 때문에 할 수 있다고. 토스 슈테니? 슈테니? 아, 야, 리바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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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팅 나이스! 아, 리바운드 너무 좋았고요. 아, 진짜 농구 보는 줄 알았잖아. 아, 이거 뭐 NBA야 뭐야. 아, 너무 좋았는데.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정식 모드로 자리 잡은 바스켓브롤 플레이 한번 해봤는데, 이제 트로피도 올릴 수 있으니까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아, 진짜 무엇보다 그냥 모드 자체가 개꿀잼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나온 지가 얼마 안 됐는데도 벌써 잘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은데, 아무튼 이 모드 앞으로 재밌게 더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이바이.